나 이 수행의 의도가 뭔지 알 것 같아. 이 강자들은 싸움만 잘하는 자들이 아니었어. 자신만의 길을 걷는 지혜로운 자들인 것 같아.
제대로 결투한 적도 없으면서 무슨 깨달음을 얻은 것처럼 말하지 말라고. 심지어 저번 상대는 리스트에도 없는 대리 결투자였잖아.
시스트, 많이 다쳤어? 미안. 내가 결투를 피하려고 해서 네가 대신 얻어맞았네. 그래도 내가 진 건 아니니까 대충 무승부 정도로 쳐주는 거지? 1승 1무. 괜찮은 전적인 것 같아.
무슨 이렇게 뻔뻔하게 자기 합리화를 하는 거야?
구야, 다 져서 돌아가면 또 지상으로 내쫓을 수도 있잖아. 성적이라도 좋아야 변명거리가 생긴다고.
아휴, 좋을 대로 해라. 아니, 근데 넌 도대체 왜 결투를 겁내는 거야?
넌 이해하지 않아?
그게 무슨 소리야?
결투를 겁내서 서열 밖으로 나가서 장사꾼 된 거 아니야?
어허, 이 시스트님은 한계를 아는 것뿐이지 겁쟁이는 아니라고? 이 바닥이 얼마나 험한 바닥인데 자리 싸움이 얼마나 격한 건지 알아? 리츠, 너는 나처럼 연약하지도 않잖아. 왜 싸움을 망설이는 거야?
그건 글쎄, 흐름이 끊겨서 애매해졌달까. 옛날에 다야님에게 얻어터지고 진 이후에 그게 노력을 거듭하면 언젠간 오를 수 있는 언덕이라고 생각한 적이 있었어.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언덕이 산이 되고 산이 절벽이 되는 느낌이랄까? 점점 가팔라지는 산을 오를 때 포기하고 싶어지는 그 느낌. 올라가도 올라가도 끝이 없을 거라는 그 느낌? 내가 얼마나 노력하고 준비를 하건 간에 항상 부족하게 느껴지는 그 느낌?
싸움꾼 주제에 쓸데없이 생각이 많은 녀석이구만. 언제부터 그런 식으로 생각한 거야?
글쎄. 아마 비비가 결투를 연기했을 때부터 생각이 많아진 것 같아. 예전에는 생각이란 걸 안 하고 달려들고 그랬던 것 같은데 잠깐 주춤하고 나니까 주변에 보이는 게 많아졌다고 해야 될까? 서열법이 처음 정해졌을 때는 어떻게든 다 이길 수 있겠다고 생각했는데 지고 나서 시간이 그렇게 붕 떠버리니까 내가 잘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더라고. 굳이 붙어보지 않아도 결과가 어떨지 뻔한 게 보였달까? 어느 녀석은 내가 당연히 이길 거고, 어느 녀석은 내가 질 거고.
리츠! 그런 건 해보기 전엔 모르는 거잖아.
그런가? 잘 모르겠어. 다 의미 없는 것처럼 느껴져.
이상하구만. 가끔 봤지만 리츠가 막상 결투할 때의 모습은 이런 겁 많은 놈팽이 같은 태도가 아니었단 말이야. 뭔가 큰 자극이 필요한 걸까나? 그렇다면...
여긴 빵집이잖아. 식사하려고 온 거야?
어? 저기, 오늘 빵 다 팔렸거든요? 문 닫을 거니까 나가주세요. 리츠, 저기 저 녀석 잘 봐. 뭔가 끓어오르지 않아?
빵집 주인 말이야? 뭐가 끓어올라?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 빵집 주인이 왜?
아, 문 닫는다니까 자꾸 빵빵거리고 있네. 어? 너는 뒷골목에서 자주 보이던 잡상인 아니야? 경비병 불러서 쫓아내기 전에 나가! 아이고, 잡상인이라니. 말본새가 아주 이쁘장하시구만. 빵팔이한테 그런 소리를 듣고 싶지는 않은데?
시스트! 왜 그러는 거야?
장사치들 간의 서열 정리를 해야 한다고? 먼저 말을 놀린 건 저쪽이란 말씀. 너 지금 말 다 했어? 오늘 빵 만들어 놓은 거 반도 못 팔고 갈취당했는데! 나 기분 완전 별로거든?
아, 죄송합니다. 친구가 말실수를 했나 봐요. 빨리 나갈게요.
하, 마진도 안 남는 장사. 도대체 왜 하고 있는 거야? 빵 장사도 안 돼. 학생 장사도 안 돼. 어우, 기구한 운명을 자처하는 바보야, 바보.
시스타, 말이 너무 심하잖아.
야! 한번 해보자 그거지? 오늘 여왕님한테 갈취당한 빵 개수만큼 맞을 준비해라.
<laughs> 그래, 이쪽이다, 이쪽. 때려보라고. <laughs>
잡상인 녀석! 분노의 바게트를 받아라! 야야야야야야야야! 어? 미안! 널 때리려던 건 아니었는데.
이상해. 빵이 뭐 이리 단단하지? 빵도 무쇠처럼 단련하면 강철처럼 변하는 건가? 엄청 아프잖아. 이런 듣도 보도 못한 무기를 쓰는 자가 있다니. 오, 머리가 울려. 아파.
으아! 너 괜찮아?
근데 기분이 나빠야 하는데 오히려 좋은 것 같아. 뭔가 기회가 찾아온 듯한 느낌?
리츠? 뭐야, 왜 아무 반응도 없지?
야, 너 괜찮냐니까!
네가 먼저 쳤다.
어?
어? 리츠 녀석, 눈빛이 바뀌었어? 결투할 때의 마시간 눈빛이야.
으아! 무슨 짓이야! 내 가게가!
<laughs> 부숴! 다 부숴주겠어!
리츠, 진정해. 나중에 내가 매입할 가게가 될지도 모른다고.
가루가 될 때까지 다 박살내주겠어!